안녕하세요. 스마트카TV입니다. 최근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대한 세금 및 혜택과 성능의 변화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통계에 따르면 2020년 친환경차 중 하이브리드차의 점유율이 평균 약 82%로 매우 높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차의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지만 여전히 하이브리드 차량의 점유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세금 혜택 등 변화된 내용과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변화된 세금 혜택. 현재 하이브리드 및 전기차 등 친환경 자동차를 구매할 때 세금 혜택이 많습니다. 개별 소비세 감면, 수소전기차 400만원, 전기차 300만원, 하이브리드차 100만원을 감면해줍니다. 취득세 감면, 수소전기차와 전기차는 140만원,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40만원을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 친환경차 등 하이브리드차의 취득세와 개별소비세 감면이 올해 종료됩니다. 올해 종료 예정인 친환경차 취득세와 하이브리드차 개별소비세 감면은 기한 연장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세금 감면 혜택 종료가 임박했다는 불안감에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구매하거나 출고를 대기하는 구매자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의 탄소 저감 정책에 하이브리드차와 친환경차가 기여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하이브리드차 개별 소비세와 친환경차 취득세의 감면 기한 연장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장점. 높은 연비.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엔진과 모터의 힘으로 구동하기 때문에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연비가 높습니다. 차량 속도 및 주행 여건에 따라 엔진과 모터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연비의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정부 보조금 등 세금 감면 혜택. 취득세 및 개별 소비세 감면 혜택이 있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보조금과 교육세 등 추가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이용료 및 통행료, 공영주차장, 요금 할인 등 지자체마다 적용 혜택이 다르며 친환경 개선, 환경 개선 부담금 등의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대기 오염을 줄여주는 조공의 자동차. 하이브리드 자동차나 전기차, 전기수소차는 대기 오염 물질이 없거나 내연기관보다 적은 양의 대기 오염 물질을 배출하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미세먼지 등 대기 오염을 줄이고 있습니다.
승차감 및 소음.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로 구동되기 때문에 내연기관보다 소음이 적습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단점. 수리비용. 전기 모터가 추가로 있기 때문에 일반 내연기관 수리보다 복잡하고 가끔 시스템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부품비가 비싸고 공식 서비스센터에서도 단순 수리만 가능하고 정밀한 수리는 하이브리드 자동차 정비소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수리비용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구매비용. 하이브리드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약 10에서 20% 비싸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연기관 대비 연비가 높아서 유류비가 적게 들고 세금 혜택과 각종 혜택이 많기 때문에 구매 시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가비용. 자동차의 감가율은 출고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낮아지지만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경우 일반 중고차보다 감가율이 높은 편입니다. 이상으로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